안녕하세요. 케이팝 튜브입니다. 방탄소년단을 신기록과 떼어놓고 얘기할 수 있을까? 지난 이십칠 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막을 올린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A 역시 신기록의 연속이었습니다. 최초, 최다 그리고 유일한 기록까지 알아두면 쓸데는 없어도 재미는 있는 방탄소년단 LA 공연 티엠아이를 긁어모았습니다. 첫 번째, 소파이 스타디움 역사상 사회 공연 전체 매진을 기록한 첫 콘서트. 이천이십 년 구월 개장한 소파이 스타디움은 엘에이의 새로운 상징으로 꼽힙니다. 미국 프로풋볼 로스앤젤레스 램스와 로스앤젤레스 차저스의 홈구장이며 내년 슈퍼볼과 이천이십팔 년 미국 로스앤젤레스 하계 올림픽의 개폐막식이 이곳에서 열립니다. 대중 가수 가운데선 미국 유명 디제이 카스케이드가 처음으로 소파이 스타디움 무대에 올랐고 멕시코 밴드 로스 부키스와 영국 록 밴드 롤링스톤스가 각각 이 회씩 이곳에서 공연을 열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이곳에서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콘서트를 마쳤고 오는 십이월 일 일과 이 일에도 공연을 엽니다. 티켓은 일찌감치 매진된 상태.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사회에 걸쳐 공연하는 아티스트는 방탄소년단이 최초이며 사회 공연 전체를 매진시킨 아티스트도 방탄소년단이 처음입니다. 두 번째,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공연한 아티스트 중 최다 티켓 판매 기록. 방탄소년단의 이번 공연엔 회당 오만 삼천여 명, 총 이십일만 이천여 명이 다녀갑니다. 이천십구 년 로즈볼 스타디움에서 열렸던 방탄소년단의 직전 LA 공연보다 관객 수가 사십칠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현지인들에 따르면 엘에이로 향하는 항공기 이용자도 평소보다 크게 늘었고 멕시코 팬들은 버스를 대절해 엘에이를 찾았다고 알려졌습니다. 빌보드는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엘에이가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열린 공연 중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공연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참고로 지난 시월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이 회에 걸쳐 열린 롤링스톤스 공연의 경우 티켓 팔만 천칠백 장이 판매돼 총 천팔백구십만 달러에 달하는 수익을 거둬들였습니다. 세 번째, 소파이 스타디움 백만 번째 관객이 탄생한 공연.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엘에이에는 소파이 스타디움 백만 번째 관객도 다녀갔습니다. 주인공은 캘리포니아 뉴버리파크에 사는 십사 세 소년 해리슨 캔실라. 다운 증후군을 가진 그는 매일 아침 방탄소년단의 춤을 따라 추는 열혈 아미입니다. 그는 이번 LA 공연 티켓을 사기 위해 이웃집 마당을 청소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이런 사연이 온라인에 알려지자 모금 사이트에선 순식간에 티켓값을 훌쩍 뛰어넘는 돈이 모였습니다. 소파이 스타디움 측은 켄신라를 백만 번째 관객으로 선정하고 그와 가족을 지난 이십칠 일 열린 방탄소년단 공연에 깜짝 초대했습니다. 스타디움 측이 공개한 동영상에 따르면 켄신라는 방탄소년단을 상징하는 보라색으로 머리카락을 물들인 채 공식 응원봉인 아미밤을 흔들며 공연을 즐겼습니다. 네 번째, 소파이 스타디움과 유튜브 시어터를 동시에 이용하는 첫 행사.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은 소파이 스타디움 인근 유튜브 시어터에서 방탄소년단을 만났습니다. 소파이 스타디움과 유튜브 시어터에서 동시에 같은 공연을 라이브로 감상하게 한 행사는 방탄소년단 공연이 처음입니다. 소속사 측은 유튜브 시어터에 대형 스크린을 설치, 팬들이 실시간으로 공연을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이곳을 찾은 팬들의 응원봉도 공연장과 연결돼 공연 내용에 따라 불빛이 달라졌습니다. 유튜브 시어터에 입장할 수 있는 팬은 약 육천 명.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은 이십팔 일 공연에서 유튜브 시어터에도 많은 분들이 계신 걸로 안다. 여러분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